반갑습니다. 장말파파입니다. 슈퍼커브 핸들 발란스 교체하려고 합니다. 어, 밸런스는 제가 직접 가공하고 어, 만들었습니다. 백 퍼센트 제 수작업이죠. 핸드메이드입니다. 추에서부터 해가지고 범용 앙카 볼트까지 전부 제가 일일이 다 가공해가 만들었습니다. 시중에 파는 것도 좋은 것도 많지만은 요것만큼은 제가 이제 만들어서 해보고 싶어서 제가 했습니다. 교체 과정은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일단 기존 순정품에 달려있는 어, 밸런스를 풀어냅니다. 옆에 보면은 십자 이제 드라이버로 풀게 됐습니다. 근데 일반 드라이버 가지고, 손 드라이버 가지고는 잘 풀리질 않습니다. 임팩 렌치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은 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없어도 풀 수는 있습니다. 근데 조금 힘이 들죠. 그리고 이제 안에 이제 순정 이제 밸런스 잡아주는 어, 발을 빼줘야 됩니다. 그 빼는 방법은 제가 뒤에 제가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스댄으로 제가 직접 가공을 다 했습니다. 가공을 하고 광을 내고 이렇게 어, 안에 자 고정해주는 앙카는 우리 산업용 앙카볼트 있다 아닙니까? 앙카볼트 이제 십육 밀리미터로 사용을 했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사용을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한 핸들에 두 개씩 들어갑니다. 어, 기성품 그대로 사용한 게 아니고 앞에 이제 마른 목골 삼각형 있는데 그 부분을 잘라서 제가 구멍을 뚫고 탭을 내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 작업하는 거는 제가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 참조하시고, 이번에는 제가 교체 작업을 보여드리려고 이제, 어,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좌측 이제 밸런스는 이제 교체했고, 우측 이제 프로그, 우리 속도 낼 때 당기는 거 있죠. 그쪽 핸들을 이제 바꾸려고 합니다. 이쪽 바꿀 때 약간 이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또 이따가 말씀드리고, 발란스 추 요거 푸는 방법은 좌측 우측이나 동일합니다. 요건 손으로 잡고 하다가 잘 안 풀려서 바이스 플라이어를 물어서 제가 이제 돌렸습니다. 임팩으로. 이렇게 참조해서 사용하십시오. 저 이제 안에 걸 빼내야 됩니다. 안에 걸 빼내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 핸들 안쪽에 보면은 동그란 링 같은 핀이 있습니다. 자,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저 일자 드라이버 가지고 그 핀을 살짝 빼주면은 빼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제 볼트 가지고 잠가서 손과 속 빼면 그냥 빠집니다. 나중에 뺄 때 보면은 잘 보입니다. 보통은 보니까 그냥 볼트 저 잠가 가지고 어, 펜치나 어, 스파나 같은 걸로, 몽키 스파나 같은 걸로 이제 잡아서 이제 망치가 치가 빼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안에 링을 빼내고 이렇게 손과 속 빼내는 방법도 있으니까 편한 걸로 사용하십시오. 쉽게 빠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제가 만든 거 이제 조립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추 안에 이제 전나사 스댄 볼트를 넣고 와샤를 넣고 이제 하나씩 이제 순차적으로 조립을 할 겁니다. 저 앙카볼트도 제가 끝을 조금 갈았습니다. 너무 길어서 조금 이제 잘라냈고, 그 다음에 이제 앙카볼트 벌려주는 이제 요 삼각 요 모양 있죠. 요거는 이제 짜, 잘라 가지고 제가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 다음 와셔를 넣고 또 똑같은 걸 또 넣습니다. 핸들 한쪽에 앙카볼트가 두 개씩 사용이 됩니다. 똑같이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제일 앞쪽에 거는 팔 밀리미터 탭을 치습니다. 잠가주기 위해서 팔 밀리미터 탭을 치습니다. 어, 안에 스댄 볼트는 뭐 팔 밀리미터 써도 되고 육 밀리미터 써도 되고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팔 밀리미터 사용했습니다. 저 엠 십육 밀리미터 앙카볼트거든요. 딱 맞더라고요. 자, 저렇게 맞춰 넣고 이제 래치 볼트 가지고 이제 조여주면은 딱 고정이 됩니다. 아까 제가 주의해야 된다는 거 이제 말씀을 드렸죠. 저는 이제 오토바이 속도 내는 스트로크가 있습니다. 저걸 너무 꽉 조면은 안에 이제 파이프가 벌어져 가지고 스트로크가 잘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으실 때 계속 이제 스트로크를 당기면서 확인하면서 조아 주십시오. 또 너무 헐렁하게 조으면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저 스트로크 계속 당기면서 최대한 이제 야무지게 잠가줘야 됩니다. 제 슈퍼커브는 이십삼 년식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엠 십육 밀리미터 앙카볼트 네 개, 엠 팔 밀리미터 길이 백오십짜리 스댄 볼트 두 개, 와샤, 그 다음에 추는 제가 가공을 했습니다. 스댄으로 사십에 오십으로 제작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고, 자, 요렇게 이제 제가 만든 거 이제 뿌듯하게 다 설치를 했습니다. 저거 앞쪽에 보면은 광이 안 나거든요. 요거 제가 광내기 작업을 따로 또 했습니다. 자, 멋지죠? 이러면은 제가 제작 설치까지 이제 비용은 한 돈만 원 들었습니다. 싸게 했죠. 시중에는 뭐 팔만 원, 육만 원, 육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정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이제 시험 주행 해보고 제가 그 이제 느낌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쁘네. 감사합니다.